안녕하세요, 댕서입니다.
IOI 옆에 있는 엄청 큰 하카타시티.
여기 구경도 할 겸 아점도 먹고 케이크도 먹을 예정이에요. 또 하카타시티에 짐보관 무료로 가능한 락커가 있다길래 짐도 맡기고 하카타에서 쇼핑도 한번 해줘야죠.
자, 이제 왔다. 이거 다 안 내려갔네.
벳푸행 버스표도 이 건물 바로 옆이라 구매하고 버스 대기할 예정. 엘리베이터를 타고 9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에 하면 있을 것 같아요. 아, 짐보관. 가장 사람이 많은 듯.
캐리어는 벳푸 일정 후 체크인할 호텔에 맡겼지만 백팩도 어마어마하게 무거워서
꽉 찼네. 10층 가야 될 듯.
한 층만 가면 되는데 엘리베이터 기다려야 돼서 바로 옆에 이쁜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것도 너무 이쁘죠? 와, 타일 너무 이쁘다.
쿵쾅쿵쾅 어쩔 수 없는 킹콩 걸음. 백팩이 10kg 될 듯. 가방 거의 전지훈련 행군급. 올라가자마자 보이는 짐보관 락커.
자리 없어? 아, 다행이다.
무거운 걸 들고 구경할 생각에 막막했었어요.
여기서 이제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100엔. 3시간 안에 반납 시 100엔 다시 돌려주는 락커.
여기 지금 위치.
10층 코인락커 중간에도 하나 더 있네요.
공간이 아주 넉넉해요. 100엔을 넣고 닫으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열쇠 잃어버리면은 큰일 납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 유명한 이푸도 라멘, 돈코츠 라멘 맛집.
후쿠오카가 돈코츠 라멘으로 유명한데 이푸도는 일본 전역에 체인이 있지만 본점이 후쿠오카에서 시작되었다 해요.
너무 예쁘네요.
아직 오전 이른 시간이라 오픈 시작을 막 한 곳이 많네요.
이제 여기서 그 할인 카드를 받으러 내려가 봅시다.
플라잉 재팬에서 했던 게스트 할인 카드가 있었는데 지금은 끝났는데 또 하지 않을까요? 엘리베이터 타고 3층으로 가서 쿠폰을 받습니다. 저기 보이는 인포데스크. 다들 저처럼 할인 쿠폰을 받고 있나봐요. 아무래도 유튜브는 영상 업로드가 밀린 편이라. 이때 저도 블로그에 할인 쿠폰 받으라고 공유했었었는데 할인 쿠폰 같은 경우에는 DENGSEO 블로그나 인스타 보면 좋으실 것 같네요.
여기서
할인 팁 같은 거 공유하는 걸 좀 좋아합니다. 아까운 거 못 보는 성격. 그냥 아무 말 없이 다가가서 할인 쿠폰 이미지 쓱 보여줬는데 이렇게 안내문을 쓱, 뭐 대충 외국인 대상 쿠폰, 양도 불가, 중복 할인 불가, 1,000엔이면 이게 얼마야? 10,000원 할인 개꿀이죠? 쇼핑은 하카타시티 3층에 있는 핸즈 매장 완전 강추합니다. 기념품 다 팔고 있고 화장품 종류도 엄청 다양해요.
엄청 넓죠? 캔메이크 화장품 구매하려고 다 캡처해둔 상태.
여기에 그 화장품 팔겠다. 화장품. 이거 일본에만 팔아요. 캔메이크도 있겠다.
짜잔! 캔메이크 화장품 이렇게나 한가득 모여있어요. 진짜 이렇게까지는 잘 없던데. 심지어 돈키호테도 이 정도급 아님. 저는 여기서 만엔치 쓸어 담았답니다. 요즘 유행하는 스탠리도 다양한 색이 한가득인데 면세 가능. 이건 그냥 지나가다 보인 귀여운 인형. 나이가 들수록 귀여운 게 땡기네요. 진짜 구경하는데 하루 종일 걸릴 정도였어요. 소개 못드린 매장들이 수두룩 빽빽. 맥주컵과 다양한 그릇들 판매하는 것부터 해서 디즈니 포켓몬 매장, 잡지 서적 매장, 카메라 필름 파는 매장, 쓰리코인즈 등등 진짜 많았어요.
진짜 완전 오미야게 특산물. 와, 여기는 명란. 술 파는 데. 진짜 너무 넓다.
진짜 다 소개해드릴 수 없을 정도로 넓음. 마트까지 입점되어 있는 하카타시티.
마트. 일본에서만 있는 느낌이다. 헬로키티. 도라에몽도 있다.
바로 다른 곳으로 구경.
닭발 우산.
닭발같이 생긴 손잡이의 우산.
아니, 펼치는 것도 약간 수동이구나. 아니네. 우와, 이쁜데 나는 마음에 드네.
자전거 탈 때 시야 확보 잘 되는 투명 우산. 일본 자전거 타는 사람이라면 투명 필수죠. 일본은 왜 이렇게 대나무 손잡이 우산이 많을까요? 이제 배고프니 밥 먹으러 9층으로 왔어요. 우리가 선택한 밥집. 명란솥밥인데 후쿠오카 명물이 명란이더라고요. 식당이 깔끔하고 이쁘고 일본인들이 많이 웨이팅하고 있길래 갔어요. 한국어 메뉴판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역시 후쿠오카? 솔직히 입구에 저 솥밥도 한몫했음. 제일 메인으로 크게 있던 메뉴 두 개를 시킵니다. 사이드도 다양한 메뉴판.
못 쓰면은 망연자실이다.
먹고 바로 버스표 사러 달려갈 예정. 명란밥과 도미가 깔린 솥밥.
맛있게 생겼어요.
가족끼리 와서 먹기 좋은 식사인 듯? 도미 굽기도 설정 가능해서 저는 생, 오빠는 약간 구운 걸로 했어요.
아니, 촉촉하게 둘 다 이렇게 먹었어야 됐나? 후.
술 빠질 수 없죠.
이거지?
이게
아, 이거지.
밤새고 내 카페에서 쪽잠 자고 맥주로 충전 완료.
간장통도 이쁘게 생겼어요.
원태희 약간 익힌 도미 명란솥밥 개봉 박두! 약간 익힌 거 에바. 내 거는 촉촉한 생도미에 명란 올라가져 있는 솥밥.
아, 진짜요.
일본어 설명 타임.
처음에는 요걸 떠서 이제 레몬을 뿌려서 먹고 여기다가 떠서 레몬을 뿌려서 먹어.
아, 아, 밥을 떠? 아, 아, 어,
그다음에 또 떠서 다 먹고 나면은 또 떠서 이 마를 뿌려서 먹어.
아,
계란찜 아니고요. 계란 노른자 육수가 들어간 참마즙.
아,
그리고 또 다 먹으면은 이제 얘기를 해서 육수를 갖다 준대.
아, 어,
그러면은 이거 집어넣고 요거랑 요거 다 뿌려서 오차지켜.
아.
먹는 방법이 아주 다양한 멘타이 마부시. 아까 그 세 가지는 아라레 양하 육수입니다.
오빠, 내 비주얼이 지리는데?
응?
저는 명란은 살짝 구움, 회는 생으로 했답니다. 저처럼 하는 게 제일 좋은 조합인 듯.
그냥 한 입 먼저 먹어보고 레몬 뿌려야지.
안에 초록색은 청수채예요. 밥이 아주 이분하게 잘 익었어요.
밥 추가가는 개꿀인데요?
いただきます. 냠.
근데 이거는 뭐래?
아, 여기에 육수를 준다고.
아,
반찬이야, 반찬.
아, 이거 뭐라 했더라?
이거 먹고 나서 또 떠서 이거 뿌려서 먹으라.
아, 1, 2, 3 있는 먹는 방법이.
아까 실컷 설명해줬는데도 또 설명 잘해주는 원태. 레몬 뿌려 뿌려. 명란의 짭조름이랑 밥이 잘 익어져서 맛있는데 도미회의 쫄깃한 쫄깃한 식감까지.
하나만 들고 가볼게.
동영상 어,
어때, 먹선생이야?
동영상 정답. 아, 근데 이것도 맛있어, 근데.
도미 좀 먼들이긴 해.
길쭉만한 도미 한 입에 들어갑니다.
일단 ご飯を頼まない
밥 무한리필에 육수 무한리필 이니까 마음 편히 한가득 잘 퍼먹기.
젓가락 개뾰족하네. 먹다가 구멍 찔렀어.
일어날까? 왜?
이렇게 하면.
굳이 재현해주기. 그러고 바로 또 먹기. 이번에는 안 질렸지요. 마이크가 없어서 사운드가 아쉽네요. 참맛소스 바로 뿌리기. 차 한잔 묵고 참맛소스 쓱까쓱까.
이건 젓가락을 안 지킨다.
바로 하정우 먹방 갈기기.
이렇게 이렇게
허겁지겁 먹는 짱구 따라하기.
<clears throat> 김선생이 싫어하는 거.
진짜?
그때 그랬잖아. 일본인들 막 이지랄 먹는 거.
근데 저도 그런 사람 싫을 것 같아요. 아까 먹으면서 시켰던 육수와 추가밥 도착했네요.
밑에 뜨거우니까 조심하라.
이것도 뜨겁다.
조심하시고.
뚜껑 개 뜨거.
뚜껑, 뚜껑 열지 마.
티 맞노? 이제 오차츠케 먹을 준비 시작.
명란 오차츠케.
다가 뜨거운 육수를 뿌려줍니다. 김이 모락모락.
이것 좀 넣고, 나 이거 좀 좋아해. 그 다음에 이것도 넣고, 물 더 넣고, 물 조금 더 넣을게요. 육수. 약간 이 정도의 물로 먹어야지 맛있어요. 너무 맛있게 생겼네요.
육수가 뜨끈하다 보니 회 반숙이 되어버림.
회 반숙, 도미 반숙. 아, 이것도 젓가락으로 먹구나. 아, 나 이렇게 먹는 거 너무 불편하다. 젓가락을 막 팍팍 먹어야 되는데.
일본 여행 꿀팁! 일회용 수저 들고 다닙시다. 먹는 거 너무 불편. 수저가 있는 곳은 또 너무 스프 수저.
개 뜨거워.
그래서 이거 국물 요거 떠서 먹어.
네.
이마 5만 사면 어쩔 거.
나 레몬 덜 짰는데.
반찬 모자래 보이는 원태.
그러지 많아요.
맛집이네, 맛집. 뭐?
나 이거의 총평. 한 번의 경험으로 엄청 맛있게 먹지만은 다음에 또 생각나진 않을 것 같아.
어, 나도. 그리고 무엇보다 이 돈 주고 안 먹지.
3만 원.
<clears throat> 관광지 물가.
저희는 관광지 물가에 돈을 주고 안 사먹는 먹박사들이라
명란젓 하나 주고, 회 좀 썰어주고, 딴 거는 뭐 원가 개쌀 듯.
근데 회도 엄청 얇아. 근데 딱 뭔가 일본스러움을 경험하기 좋고.
딱 이 후쿠오카스러워서.
술 마저 다 먹고 버스표 구매하러 갑니다. 아까 후쿠오카에 도착했을 때 내렸던 터미널 하카타시티에 붙어있어요.
그래서 버스를 타면 되는데요.
이건 다양한 버스 탑승 정기권 구매에 관한 안내판.
그러면 1시간 반을 시간을 때워야 되는데.
표 샀고 디저트 먹으러 갑시다.
바로 다시 하카타시티에 있는 과일 케이크 먹으러 왔어요.
Best one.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무화과 케이크. 눈으로 찐뽕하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약간 숨겨진 듯한 통로 안에 들어가면 에? 이렇게 테이블이 많아? 할 정도로 이렇게 넓은 공간이 펼쳐진답니다. 케이크랑 차를 직접 가져다 주는 디저트 카페. 저는 아까 눈으로 찐뽕한 과일 타르트랑 시즌 케이크인 무화과 케이크를 시켰어요.
사발이고 사발.
저 큰 사발은 홍차입니다. 너무 맛있게 생긴 무화과, 그리고 모든 과일 타르트. 단면이 보이지만 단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촉촉한 빵 시트. 이번엔 베스트 원 메뉴 단면. 이건 파이지에 올라가서 했어요.
밀크티 만들어서 먹자. 조금 마시고.
네. 어느 정도가 조금이야?
탁주 마시는 사람 같아요. 디저트 가게 맞은 막걸리집 아님.
별로 한 개?
한 개. 오, 이쁜데. 너무 밀크티도 아니겠지? 그걸로 줬는 거 맞나?
아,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따로 주셨네. 미안합니다.
아,
어쩐지 삽 같더라. 내가 한번 씻어준 거야, 이 새끼들아. 아무것도 모르면서. 근데 설탕 하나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왜요?
뭐 먹어보고 하자. 내 생각엔 설탕 하나 더 들어가야 된다.
각설탕 3개 메모.
근데 세 개도 덜 달아서 솔직히 더 넣었어야 했어요. 사발 원샷하고 벳푸행 버스 타러 갑니다. 너무 여유 부렸더니 시간 촉박해져서 빨리 가는 중. EP3는 벳푸로 가는 여정과 숙소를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아.
숙소 짱 좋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아요.